안녕하세요, 미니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이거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게 껌점토거든요. 이게 완전 껌 같아요. 근데 이게 좀 굳었긴 굳었는데, 그래서 이제 굳어가지고 이미 새로운 것도 만들어 볼 겸 만들어 볼 거예요. 껌점토인데 진짜 좋아요. 랩도 잘 되고 손에도 한 개도 안 묻고 말랑말랑하고 잘 끊기긴 끊겨요. 약간 이런 면에서는 면발 같기도 하거든요. 어쨌든 오늘 얘를 만들어 볼게요. 네, 일단은요. 준비물은 섞을 통, 섞을 것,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랑 물품, 엄마, 엄마야, 잠시만요. 네, 저는 착풀 준비했는데 아모스 물풀 같은 것도 될 거예요. 저는 착풀이랑 아모스 물풀로 해봤는데 둘 다 잘 되더라고요. 근데 착풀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착풀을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식소다 준비하시면 되고요. 물도 있어야 돼요. 잠시만요. 여기 잠시만요. 물을 조금만 해주세요. 저는 이 정도? 아니다. 이 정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는 적당량만 이 정도 해주시고, 제가 왜냐하면 아이클레이를 사야 되는데 맨날 깜빡하고 있어가지고 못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근데 다이소 같은 데는 이게 그 아이클레이 말고 딴 게 팔긴 파는데 그게 잘 물에 안 녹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선택했어요. 근데 저는 방금 보여드린 걔랑 조금 다르게 할게요. 얘를 옆에 놔둬주세요. 나중에 넣을 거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약간 딸기 껌 흐르는 점토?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착풀. 착풀은 저는 이게 한 2분의 1 정도 되게 넣어주세요.
저는 어느 정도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제가 친구랑 액괴 만들다가 오늘 그래가지고 또 할까봐 착풀 하나 더 사놨어요. 두 개에 1,000원 하길래 다이소에서 되게 싸죠? 원래 하나에 500원, 560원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득을 본 것 같아요. 이 정도? 잘 보시면 잘 안 보이네. 약간 늘어날 정도? 해주시고 아이클레이 해놓았던 걸 섞어주세요. 왜냐하면 저는 저거는 녹였거든요. 근데 저거는 뜨거운 물에 했는데 제가 지금 뜨거운 물을 그러면 다시 받아야 돼가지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일시정지 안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보는 건데 이러면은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. 그래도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. 근데 이게 방법은 거의 똑같으니까 순서만 바꾼 거지 상관은 크게는 없을 것 같아요. 네, 이 정도 해주셨으면. 근데 이게 펜에 되게 잘 묻어가지고 너무 이 정도 해주시고 소다는 한 꼬집 넣어주시면 돼요. 창 그래서 섞어주시면 아마 뭉칠 건데요. 저는 뭉칠 것 같기도 하고 안 뭉칠 것 같기도 한데 뭉치네요, 저는. 근데 이거 저는 소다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뭉치기는 하는데 그거와 반대인 잘, 뭐라고 해야 되지? 잘 굳죠. 제가 이거 바닥에서 하는 건데 제가 그거 살려 했거든요, 판? 근데 안 팔아가지고 못 샀어요. 그거는 어디 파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롯데마트 가보고 팔면은 살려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아직 구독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. 예, 조회수는 죄송해요. 계속 안 보이셨을 것 같은데. 죄송합니다.
네, 조금 늦은 시간이었지만 완성이 되었는데 얘가 하루 정도 뚜껑 닫고 있으면은 하루 정도 그러면 얘가 이것처럼 될 거거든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안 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빠이빠이.